앤드티비 강진 뉴스입니다.
강진군이 여름 휴가철을 맞아 월출산 국립공원의 경포대 계곡을 이천이십사 년 칠월 팔일부터 팔월 십팔일까지 사십오 일간 개방하고 있습니다. 이 기간 동안 탐방객들은 총 일 점 육 킬로미터의 아름다운 계곡 탐방로를 걸으며 경포대 계곡의 맑은 물에 손과 발을 담그며 자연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경포대 계곡은 일반인의 출입이 제한되어 있었지만 매년 여름 성수기에는 한시적으로 출입이 허용됩니다. 다만 취사, 목욕, 수영, 야영, 흡연, 쓰레기 투기 등은 엄격히 금지되며 위반 시 최대 오십만 원의 벌칙금이 부과됩니다. 또한 강진에서 관광지 세 곳을 방문하고 인증샷과 함께 오만 원 이상 식당이나 숙박시설에서 사용한 영수증을 제출하면 타 지역에 거주하는 관광객들은 강진군의 누구라도 반값 플러스 여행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이 반값 플러스 강진여행 혜택은 가족뿐만 아니라 개인, 친구, 연인, 단체 모임 관광객도 받을 수 있으며 여행 당일까지 강진반값 홈페이지 강진투 닷컴에서 사전 신청하고 여행 종료 후 칠 일 이내 정산 신청하면 정산금을 모바일 강진사랑 상품권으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강진원 강진군수는 유난히 길고 무더운 이번 여름을 월출산 경포대 계곡에서 시원하게 보내시고 더불어 반값 여행 혜택을 통해 더 많은 분들이 강진의 매력을 경험하시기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앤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.